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용인복지학당 지혜로운 건강생활을 위하여 여름철 식중독 예방에 대해서 알아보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름철에는 상한 음식으로 식중독에 잘 걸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름철 식중독 예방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의료정보과 이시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의료정보과 김민곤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부터 식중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식중독이란 오염된 음식 섭취로 인해 인체에 유해한 미생물 또는 유독물질로 인해 발생하는 감염 또는 독소 질환입니다.
그러면 쉽게 생각해서 오염된 음식을 먹었을 때 생기는 병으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시영씨, 시영씨가 식중독 진단에 대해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식중독은 오염된 음식물을 먹은 후에 오심, 구토, 발열, 설사, 복통 등의 증상이 대표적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만약 증상이 심할 경우에는 병원 방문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어, 민곤 씨가 그러면 식중독의 원인이랑 오염원은 뭐가 있는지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식중독 오염원으로는 여름철 채취한 어패류, 그 어패류를 손질한 칼 또는 도마 등이 있고요. 동물 변이나 토양에도 존재합니다. 또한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된 이 차 사람에 의한 감염도 원인으로 들 수 있겠네요. 오염원이 있듯이 미생물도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병원성 대장균, 노로바이러스, 비브리오균, 황색포도, 상규균 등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저 사진들이 말씀해주신 미생물들이 주요 서식하게 되는 그런 식품들인 거군요.
똑똑하시네요.
그럼 민곤 씨, 각 균으로 발생하는 식중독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먼저 포도 상규균 식중독은요, 넓은 범위의 온도에서 증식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온 상태에서 보관한 음식물에서 발생하기가 쉽습니다. 섭취 후 두 시간에서 네 시간 후에 구토와 복통이 급격히 나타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예방법으로는 어떤 게 있을 것 같으세요?
아, 역시 익혀 먹는 게 가장 좋은 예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살모넬라균 식중독은 가금류가 가장 흔한 오염원인데요. 여러분들 주변에서 가장 찾기 쉬운 거는 날달걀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반려동물이 오염원이 되는 경우도 생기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징으로는 열에 취약하기 때문에 익혀 먹는 것이 가장 큰 예방법이 되겠습니다.
역시 계란은 삶아 먹는 걸로 해야겠네요.
비브리오균 식중독은 오염된 어패류가 가장 흔한 오염원이고요. 해산물을 날로 먹은 후 발생하며 열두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내에 복통과 설사를 유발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방, 예방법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해산물 때문에 주로 걸리는 병이기 때문에 해산물은 끓여서 먹는 게 가장 좋겠죠?
대장균 식중독은 역시 병원성 대장균이 원인이 되는데요. 자연 환경에 널리 퍼져 있어서 여러 종류의 식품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열에 취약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식을 드시기 전에 익혀 먹거나 데워 먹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클로스트리디움 퍼프리젠스는 보톨리눔과 웰치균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먼저 보톨리눔은 보관 상태가 나쁜 통조림이나 소시지를 먹은 후에 발생을 하고 신경 독소에 의해 마비 증상을 일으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웰치균은 가축과 가금류를 도살하는 과정에서 오염되기 때문에 쇠고기와 닭고기가 가장 흔한 오염원인데요. 식사 후 여섯 시간 후에 설사와 복통을 유발을 하고 발열이 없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것에 대한 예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거듭 말씀드렸지만 식중독의 예방에는 음식을 끓여 먹고 익혀 먹는 것이 대표적이 되겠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냉장고에 음식을 보관을 하면 상하지 않는다고도 생각을 하시는데 냉장고는 상하는 속도를 늦출 뿐이지 상하지 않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시영씨도 최근에 자취하지 않으세요?
네, 저 자취하고 잘 취합니다.
네. 최근 일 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는데 음식물 쓰레기를 냉동실에 보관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냉동실에 보관을 하게 되면 세균이 증식할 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다른 음식들도 오염시키기 때문에 생기는 즉시 바로바로 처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시영씨가 식중독 응급처치에 대해 한 번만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식중독의 발병이 의심되면 일 차적으로 의료기관에 방문해 주셔야겠습니다. 의료기관에서 수액 공급 및 의사 판단하에 항생제 투여가 이루어지니까요. 지사제나 구토제의 임의적 사용은 자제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온 음료를 마시거나 물 일 리터에 설탕 사, 소금 일의 비율로 섞어서 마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응급처치였고요. 응급처치를 알아봤으니 확실한 예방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예방 방법의 첫 번째, 주방용품 관리입니다. 칼과 도마는 사용 후에 청결한 상태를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그럼 사용 후에 말릴 때는 한 번에 다 같이 말려도 되는 건가요?
어, 칼, 도마, 행주 등의 주방용품은 따로따로 일광건조 시켜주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 용도에 따라 구분해서 사용해 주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올바른 손 씻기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인데요. 영상으로 바로 보시죠.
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삼십 초 이상 올바른 손 씻기 육 단계를 적용하여 손을 씻어주시는 것이 식중독 예방에 상당 부분 도움이 됩니다. 아, 다음은 거듭 말씀드렸던 내용인데요. 바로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네, 바로 익혀 먹기와 끓여 먹기였는데요. 음식을 드시기 전에 익혀 먹고 끓여 먹는 걸 습관으로 들이는 것만으로도 식중독 예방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아, 근데 저 영상을 보니까 배가 굉장히 고파오는데 지금 같이 국밥이나 드시러 가실래요?
아, 영상을 가죠.
아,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 네, 지금까지 식중독 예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식중독 예방의 첫 번째, 손 씻기, 두 번째, 익혀 먹기입니다. 실온에서는 식중독균이 빨리 증식하기 때문에 냉장 보관이 필수입니다. 가능하면 요리한 후에는 최대한 빨리 음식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네, 이상으로 용인복지학당 지혜로운 건강생활 삼 탄 여름철 식중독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